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마크베이스에 근무하고 있는 이동현 본부장이라 그럽니다. 저희 회사는 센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고 가공을 해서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데이터 시계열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국내 유일한 회사고요. 에, 그래서 오늘은 어, 특히 제조 현장에서 설비가 이상이 있을 때 그 이상한 시점에 통과한 그런 어떤 제품 품질에 대해서도 동시에 연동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추적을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어, 엠오에스라고 그러고요. 어, Manufacturing Optimization Suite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장비에 어, 센서를 붙여서 그 센서로부터 데이터가 어, 계속 수집하는 중에 어떤 특정한 시점에서 이상이 발생이 되면, 이상 징후가 포착이 되면 그 포착이 된 시점에 통과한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를 이렇게 추적을 해서 이상 징후가 발견된 시점에 관련 담당자들에게 메일이나 구글 챗이나 에스엔에스로 즉시 날려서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엠오에스 제품의 키 핵심입니다. 이런 부분은 제조 쪽이나 어, 일반적으로 이제 생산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뭐 널리, 어, 사용을 하고 있고, 근데 이제 그 중에 얘네를 사용하려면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 기존의 엠이에스나 이알피가 반드시 깔려 있어야 가능한 부분들이다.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뭐 여기 저희 부스를 찾아주시고 저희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주시는 어, 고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저희 인터뷰는 이걸로 어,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